마더텅 이백십사 쪽 십팔 번입니다. 자, 현재와 비교한 자전축 경사각. 어? 이때 경사각이 증가했고 감소했네. 그럼 증가하면 연교차 더 커지죠. A 시기는 여름이 더 뜨겁고 북반구에서 여름이 더 칠월에 더 감소했네? 이건 남, 이거는 B다. 그럼. 그러니까 A 시기, B 시기 둘 중 하나인데 얘가 우린 어차피 다 북반구죠?
네.
여름을 봅시다. 여름에 복, 태양 복사 에너지가 줄었어. 시원해.
네.
연기차 줄었어. B야.
아.
음. 자, 현재 근일점에서 북반구 계절 겨울이다. 이거는 그냥 거의 여기 그림 보면 되죠. 북반구 겨울. 니은 나에서 유월에 태양 복사 에너지 감소량 이십 도엔 육십 도엔. 이거 그냥 자료 보라는 건데. 유월 이십 도엔 육십 도엔. 육십 도가 더 많이 줄었네. 마이너스 이십오잖아. 이십 도는 변함이 없고.
음.
디귿 사십 도 N에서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연교차가 A 시기가 크죠. 어? 아, A 시기보다 <laughs> B 시기가 크다죠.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